어릴 때 선생님이 넌 공부 머리가 없어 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그 순간 의욕이 사라지고 정말로 성적이 안 오르던 경험 말입니다. 이게 바로 골렘 효과입니다. 골렘 효과란 타인의 낮은 기대가 실제로 내 성과를 떨어뜨리는 현상을 말합니다. 피그말리온 효과가 넌 잘할 거야 라는 기대가 현실이 되는 것이라면 골렘 효과는 그 반대의 부정적 기대가 현실이 되는 경우죠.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교사가 학생에게 낮은 기대를 하면 무의식적으로 차별적인 태도를 보인다고 합니다. 질문 기회를 덜 주거나 칭찬을 아끼는 식이죠. 그러면 학생은 점점 자신감을 잃고 성적도 실제로 낮아집니다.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사가 어떤 직원에게 넌 기대할 게 없어라는 태도를 보이면 그 직원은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제외되고 성장 기회도 잃게 됩니다. 결국 성과가 정말 낮아지는 거죠. 일상에서도 이 효과는 자주 나타납니다. 만약 부모가 아이에게 너는 너무 게으르라고 말하면 아이는 스스로를 게으르다고 믿습니다. 또한 친구가 너는 연애 못할 스타일이야 라고 농담처럼 말하면 그 말이 자기 이미지가 되어버리기도 하죠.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. 다른 사람에게 넌 안 돼 라는 말을 할 때 그것이 정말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. 우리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때로는 믿음과 기대일지도 모릅니다. 골렘 효과 이해되셨나요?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